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1일 1깡, 아니 여기 1일 1깡 하시고 오셨습니다.
이깡. 오늘 깡이 있는 이유 혹시 아시나요?
뭔가요?
대세라서?
대세라서? 맞아요.
혹시 경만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경만춤이요?
네. 대전 둔산점에서 비대칭 전문가이자 경만춤 전문가이신
그럼 빨리 모셔볼게요. 저 춤추고.
네, 안녕하세요. 비대칭 전문가 위뷰티 둔산점 고은영 매니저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만춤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이제 비대칭이 되는 원인이나 습관들이 혹시 있을까요?
네. 가장 흔한 습관으로는 요새 한쪽으로 음식을 씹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면 씹는 근육이 한쪽으로만 커지기 때문에 턱 비대칭이 오실 수가 있고요.
어, 음,
그리고 턱을 괴고 주무시는 분이나 턱을 괴고 앉아 계신 분들도 턱 비대칭이 생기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하시거나 슬픈 생각을 많이 하셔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의 경우 슬픈 마음 때문에 또 비대칭이 생길 수 있어요.
안면 비대칭 하잖아요.
네.
그거를 어떻게 눈으로 확인하죠?
우선은 거울을 봤을 때 얼굴에 선을 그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꼭지점으로 두면 턱이 틀어진 방향 쪽이 있으실 거예요. 턱이 틀어진 방향 쪽으로 눈과 입꼬리가 수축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반대쪽은 늘어나 있겠죠.
음.
그래서 오늘은 늘어나 있는 쪽을 짧게 해주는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저희 경만춤 한번 알려주실 수
네, 오늘 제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알려드릴게요.
해주실게요.
1번,
1번, 2번. 어느 쪽이 조금 더 길어 보이시나요?
여기 눈과 입 사이가 멀어져 있는 쪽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2번이요, 2번.
먼저 <laughs> 2번
2번으로 갈까요? 여러분, 경만춤 이제 배워야 돼요.
네, 이제 이 늘어나 있는 얼굴이 짧아지는 경만춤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경만춤이 이제 시작입니다.
1번, 목 뒤쪽에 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있으실 거예요. 그 뼈를 이제 반듯하게 해주는 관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laughs> 잠시만요.
둘,
아니 뭐예요 이게? 경만춤.
넷,
아, 셀프 관리 춤으로 만든 거예요? 와, 대박.
다섯. 그렇죠. 지금 경추를 만지고 있는 겁니다.
여섯.
여섯,
아니 진짜.
음악은 좋아하는 음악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일곱,
아니 최고겠다.
여덟,
아니 여러분, 이거 힘들지 않게 재밌게 할 수 있겠어요.
아홉.
<laughs> 따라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여러분, 2번 동작 갑니다.
머리를 차분하게 정돈해 주시고요.
<laughs> 너무 차분해.
그리고 내 헤어라인을 만져봤을 때 툭 튀어나온 뼈가 있을 거예요. 거기를 기준점으로 할 거고요. 거기부터 눈썹 바로 위까지 내려와 주실 거예요. 네, 길을 정확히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저희
괜찮아요.
셋, 셋, 넷, 다섯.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머리카락 잠시만요.
헤어라인을 한번 정리해주세요.
<laughs> 머리카락.
정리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가르마를 타실 땐 꼭 이렇게 타주세요.
아니, 저희 숫자 세야 되거든요. 저희
자, 여섯,
<laughs> 머리카락 반대쪽 잡아줄까요? 오늘 너무 <laughs> 열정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일곱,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진짜 맨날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덟.
1일 1깡 하면서, 그쵸?
그러니까요. 맨날 1일 1깡 하면서.
그쵸?
할 수 있을 것 같아.
요즘 1일 스트레스가 날아갈 것 같아요, 완전.
너무 잘 나갔어요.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3번 동작은 처져 있는 입꼬리를 올려서 예쁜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작이고요. 귀 구멍 바로 이 앞쪽에서 입꼬리 끝까지 가주실 거예요.
하나.
<laughs> 오늘 춤 진짜 잘 추신다.
아, 진짜.
<laughs> 너무.
저 지금 따라하고 있는데 1일 3강 중입니다.
벌써
와,
3강 하고
3강째예요?
근데 너무 좋다.
있어요. 2.
너무 좋은데요?
그니까요.
근데 어차피 이걸 하면은 약간 리듬이 타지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같이 틀고.
근데 아프지 않게 리듬 타가지고 너무 좋은데?
3.
여러분 많이들 웃으시네요.
계속 웃으시는데? 키키키키밖에 없어요.
근데 너무 시원하다, 이걸 해도.
근데 진짜 시원해요.
입꼬리 처져 있어도 이것만 해줘도 그럼 입꼬리가 올라가나요?
4.
네, 많이 예뻐지실 수 있으세요.
어머, 유로님 몸 전체가 흔들리시네요.
<laughs> 저 리듬 타고 있어요, 저.
<laughs>
이 비트만 나오면. <laughs>
이제 생각날 것 같아. 1일 1강에는 비가 아니라 대전점의 안면비대칭 전문가님.
6.
경만춤. <laughs>
와.
근데 점점 뭔가 짧아지는 느낌이죠? 얼굴이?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할수록 피부 탄력이나 피부가 따로 처지지는 않을까요?
7.
깊게 내씹는 근육을 잡고 관리를 해주시면 피부가 오히려 더 탄력 있어지실 거예요. 아직 9강 안 됐나요?
8.
8. <laughs> 뭔가 리듬 타는 느낌 저만 느끼나요? 하십니다. 저희 다 같이 지금 리듬 타고 있어요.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꼭 소리 켜고 보셔야 됩니다.
9.
이거는 <laughs> 필수다.
그쵸?
자, 이렇게 마지막 아웃번까지 와주고 노폐물을 모아서 귀 뒤에 쭉 튀어나온 뼈부터 쇄골 3분의 2 지점까지 쭉 빼주시면 돼요.
되게
얼굴이 달라졌어요.
라인이 되게 매끄러워졌네요.
오.
웃을 때도 달라. <laughs> 살짝 활짝 웃어보시겠어요? 입꼬리가 끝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관리해주는 쪽이 굉장히 가볍게 올라가요.
오. 그러면 저희 다음 주에는 어떤 관리를 알려주시는 전문가님께서 오시나요?
요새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많이 까매지거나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위뷰티에서 준비했습니다. 피부가 하얘지는 방법.
너무 좋다.
그러면 그 비대칭 전문가님은 어떤 분이시죠?
비대칭 전문가는 저고요.
아, 비대칭.
<laughs>
얼굴 하얘지는.
놓칠 수 없어.
네. 청담점의 박선희 테라피스트님이 나와서 안내해 주실 거예요.
오.
와.
저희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꾹꾹. 안녕.
안녕.
다음 주 월요일 밤 8시에 만나요.